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걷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말이 좀 어려운데 사실은 이렇게 어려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오늘 이 두 말씀을 같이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저희가 계속적으로 나누고 있는 말씀이 이제 지난주부터 나누고 있는 말씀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복음에 맞게 생활하라. 복음에 따라 생활하라. Worthy of the Gospel이라고 성경엔 써 있더라고요. 그렇게 살아라, 너희들이. 그 이야기를 그 주제를 가지고 이제 앞으로 계속적으로 몇 주간 나눌 텐데, 지난주에는 우리가 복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배웠어요. 복음. 복음이란 것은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아, 복음은 구원받는 방법입니다 라고 배웠고, 누군가가 그렇게 물어보면 복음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복음은 구원받는 방법입니다 라고 말하면 된다고 했고, 그것이 복음이고요. 그 내용은 두 가지를 믿는 것인데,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 두 번째로 그 예수님을 나의 뭐로 모셔라? 뭐로 모셔라? 그렇죠. 주인으로 모셔라. 그 두 가지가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렇다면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구원받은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우리가 복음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인물이 이근대위죠. 이게 뭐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공중파, 이제 진짜 TV에도 나왔더라고요. 너무 인기가 많아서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 이근대위는 직업이 군인이잖아요. 사실 저도 군대를 갔다 왔지만, 제가 군대를 다녀온 제가 봐도 진짜 멋있어요. 딱 봐도 멋있고, 어저께 새로 한 사실인데 저랑 동갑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여러분들과 동갑인 연예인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면 조금 저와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제 비랑도 동갑이고 뭐 이런, 예, 네, 정지훈, 레인, 비랑도 동갑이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놀리곤 했는데, 어찌됐건 그러니까 남자가 봐도 정말 멋있어요. 이 군인이라는 사람, 딱 군인처럼 살아가고 있어요, 그분은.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군인은 우리 보통 민간인 혹은 일반인, 보통 사람들하고는 분명히 달라요. 군인이란 신분을 가진 사람들은 일반인이랑 다릅니다. 먼저 군인은 옷이 달라요. 군인은 유니폼을 입잖아요. 나라에서 주는 유니폼을 입잖아요. 자기가 입고 싶어도 아무 옷이나 입을 수 없어요. 헤어스타일은 늘 짧아야 합니다. 저보다 한국 군인들은 저보다 늘 짧죠. 자기가 막 염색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고요. 자기가 마음대로 머리를 막 파마를 하고 싶어도 펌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해요.
아무리 싫어도 군대에서는 정해진 음식만 먹어야 해요. 군대에서 아침에 미역국이 나오면 그걸 먹어야 합니다. 남길 수는 있어요. 남길 수는 있는데 제가 군대 다닐 때만 해도 남기면 엄청 혼났어요. 너가 덜 힘들구나, 네가 덜 배고프구나 그러면서 엄청 많이 혼냈던 기억이 납니다. 일반인은 뭐 자기가 먹고 싶으면 우버이츠를 통해서 뭐 그냥 아무나 시켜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군인은 정해진 음식만 먹어야 합니다. 제가 군대 처음 갔을 때 저는 라면을 지금도 그렇게 막 좋아하는 사람 아니고 라면을 잘 먹는 사람은 아닌데요. 그 군대 시절에 있을 때 그 라면이 그렇게 먹고 싶은 거예요. 라면을 못 먹게 하니까. 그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 비싼 거 아니잖아요. 근데 라면을 억지로 못 먹게 하니까 진짜 제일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휴가 나왔을 때 김밥 천국으로 달려갔어요. 그래서 김밥하고 라면하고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군인은 라면조차도, 그 흔한 라면조차도 쉽게 먹을 수 없는 것이 군인입니다. 군대에선 하기 싫어도 피지컬 트레이닝을 받아야 돼요. 힘들어도 달려야 합니다. 울어도 달려야 해요. 뛰어야 돼요. 지금은 여러분들 뭐 짐에 가거나 하면은 뭐 며칠 하다가 막 힘들면 안 가기도 하고 하는데 군대는 그런 거 없어요. 힘들어도 눈물 나도 해야 합니다. 그게 군인이에요. 군인은 게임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처럼 모여서 어몽어스를 할 수 없어요. 저희 군대에서 게임을 가끔 시켜주기도 하는데 밤늦게 막 모여갖고 친구들끼리 할 수 없어요. 그냥 정해진 시간에, 그 시간에만 잠깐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고 SNS를 사용할 수 있어요. 저 때는 그런 것도 없었고요. 군인이 왜 일반인과 다르게 살까요? 왜 군인이 일반인과 다르게 살아야 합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의 신분이 일반인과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의 포지션이 일반인과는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의 status가 일반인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신분이요, 포지션이요, 사람마다 달라지면 자신의 행동도 달라져야 합니다. 선생님이 아침에 학교 가기 싫다고 학교를 안 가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아침에 여러분들한테 연락해서 아, 나 오늘 진짜 교회 가기 싫어 라고 진짜 교회를 안 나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가끔 저도 힘들고 어려울 때 아, 오늘은 좀 쉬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저는 신분이 목사이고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전해야 되고 여러분들에게 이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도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맞지요? 그게 신분에 따라 포지션에 따라 사람은 달라져야 돼요.
오늘 제가 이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우리는 우리의 포지션에 따라 우리의 신분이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잖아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구원받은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을 마음속에 주인으로 모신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예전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군대에 가면 머리를 깎고, 군대에 가면 자기가 입지 못하는 옷을, 입고 싶은 옷을 입지 못하고, 군대에 가면은 피지컬 트레이닝을 받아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하나님 자녀가 되면 분명히 그에 맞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주제는 이거예요. 제가 앞에 군대 얘기를 굉장히 길게 많이 말했지만 여러분들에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그랬어요. 여러분들은 군인은 아니지만 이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야 돼요. 그것에 대해서 오늘 두 가지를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나눠보고자 합니다. 두 가지 큰 주제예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신앙생활을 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 첫 번째 내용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신앙생활을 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두 번째 내용은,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문제가 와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두 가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자녀 아닌 사람들과 분명하게 다른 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가 된 여러분들은 첫 번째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을 잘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은 어떤 일이 있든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누고자 합니다. 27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척 어려운 말인 것 같지만 결론적으로 신앙생활 잘해라 이거예요. 신앙생활 잘하는 거 여러분들 알잖아요. 우리 이렇게 와서 예배드리죠. 예배드리고 가끔 성경 보고요. 이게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밥 먹을 때 뭐 하죠? 기도하고요. 그리고 자기 전에도 뭐 하고요? 기도하고요. 이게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여러분들에게 그 신앙생활을 강조하고 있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저희 아이들에게 다른 거는 몰라도 밥 먹을 때 기도는 정말 철저하게 시켜요. 왜냐하면 음식이 제일 세상에서 중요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목사님 음식을 세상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자녀들에게도 밥 먹을 때 기도를 열심히 시키는구나. 근데 그게 아니고요. 우리가 밥은 하루에 무조건 2번 내지 3번 먹잖아요. 어떤 친구는 4번, 5번도 먹는 친구가 있는데 그때마다 기도를 한다면, 그때마다 정말 진심으로 기도한다면 우리 신앙생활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라는 마음으로 저희 아이들한테 기도를 시켜요. 그런데 2살 먹은 지연이도 처음엔 기도 이렇게 하다가 뭐 얼마나 길겠어요? 뭐 기도 한 5초 정도, 좀 한 10초 정도 하는데 그 10초 동안에 눈을 뜨고 장난을 하고 막 포크를 들고 처음엔 이렇게 딱 눈치를 살짝 보고 그래요.
신앙생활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성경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신앙생활. 하나님의 자녀들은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된다. 그런데 한 가지만 더 기억합시다. 신앙생활을 잘해야 되는 건 맞는데 우리 신앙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거, 교회 오고 예배 드리는 거, 기도하는 거, 이거 맞는데 이 신앙생활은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핵심이 뭐냐면 혼자 하는 게 아니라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아시겠죠? 이거 되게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신앙생활을 잘해야 되는 거 우리 다 알아요. 이제 하나님 자녀들은 대충 다 알아요. 기도해야 되고 크리스찬들은, 우리 하나님 자녀들은 이제 예배도 나와야 되고 말씀도 봐야 되고 다 알아요. 그런데 신앙생활을 할 때 성경에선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고 나와 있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여기가 중요해요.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신앙생활 잘해라. 그런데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해라. Cooperation 하라는 거예요. 협력하라는 거예요. 같이 가라는 거예요. 혼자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라는 거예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 한 마음 한 뜻입니다. 신앙생활을 혼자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정말 다 같이 하지 않는다면 그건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신앙생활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성경을 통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경을 통해 우리 모여있는 여기 모인 KM 학생부 모두가 우리 선생님 또 학생 또 뭐 청년들 뭐 여기 하여튼 모여있는 모두가 한 마음 한 뜻으로 함께 신앙생활을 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 신앙생활이 부족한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를 위해 함께 기도해 줘야 되고, 내가 친하지 않은 친구가 있다면 같이 다가가야 하고, 우리가 서로서로 하나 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사회에서는, 여러분 학교에서는 나랑 안 맞는 친구들 같이 안 놀면 그만이에요. 맞죠? 나랑 생각이 다른 친구들 대화 안 하면 그냥 it's okay. 교회는 달라요. 우리 학생부는 달라요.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혼자 많이 반성을 했어요. 아, 내가 정말 하나 되기 위해 많이 노력했는가? 막 그렇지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저도 반성을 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하고 이 말씀으로 다시 한번 시작하기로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여기에 모인 친구들 진짜로 다 같이 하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나 같이 모인 우리들은 정말로 하나가 되어야 돼요. 하나가 돼서 그냥 서로 먹고 마시고 즐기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가 돼서 다 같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부족한 친구들과 함께 친해지고 내가 안 친한 친구들과 함께 놀고 먹고 마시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리면서 우리 신앙을 함께 나아가야 돼요. 그래야 얘가 만약에 뭐가 부족한 것이 있다면 이 친구를 위해 같이 기도해 줄 수 있고, 우리 저 친구가 뭔가 부족한 것 있으면 저 친구를 위해 같이 기도해 줄 수 있고, 그래서 하나 될 수 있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입니다. 다 같이 친해지셔야 돼요. 함께 친해져야 돼요. 우리 옆 친구랑 한번 인사합시다. 우리 하나 됩시다. 예수님 이야기 잘 아시고 계시죠, 여러분? 예수님 이야기 잘 아시죠? 100마리의 어린 양 기억하십니까? 예수님은 99마리의 어린 양을 놔두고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가요. 그 무슨 말입니까? 교회는 소외된, isolated 된 친구들이 있으면 안 돼요. 완벽하게, 정말 완벽하게 하나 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우린 그것을 향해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 노력해야 된다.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신앙, 진짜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노력할 때 여러분도 같이 노력합시다. 우리 하나 됩시다. 서로 나누고 신앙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그래서 진짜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크리스찬, 하나님의 자녀들은 여러 가지 고난과 힘든 일 앞에서 넘어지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한번 읽을게요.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그러니까 결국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를 대적하는, 우리의 반대편, opposite에 서 있는 사람이 있더라도, 우리를 괴롭히는 사탄의 공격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를 괴롭게 하는 모든 것이 있다 하더라도 그 앞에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거나 고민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이 됐다고 해서 어려움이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 여전히 어려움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땅이 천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땅은 정말로 이상한 땅이에요. 이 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지만 마귀가 이 땅을 타락시켜버렸어요. 모든 사람들을 괴롭게 만들기 위해 마귀가 이 땅을 아주 교묘하게 속이고 고통스럽게 만들어가고 있어서 우리는 그 영향을, 그 임팩트를 우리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어려움을 당할 수 있고 우리도 힘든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성경에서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까? 왜 이렇게 우리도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 있는데 왜 성경에서는 두려워하고 고민하지 말라고 합니까? 왜냐하면요, 세상의 모든 일들, 세상의 아주 작은, 아주 타이니한 것까지라도 모든 일들은 아무리 크고 작은 사건이라 할지라도 모두가 다 하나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누구예요 말할 때 여러분 뭐라고 처음 말할 겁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아마 아버지로 느껴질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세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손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나의 작은 일, 나의 정말 사소한 일부터 이 세상에 지금 일어나는 팬데믹의 이런 일들까지 모두가 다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분이 다 알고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 아버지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욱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으니 하나님께서 그리고 우리를 지킬 것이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 것이니 우리는 이 고통이 어떻게 될지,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될지 우리는 이 결론을 이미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책임지실 것이고 하나님이 해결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감당하실 것이고 이 결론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걸 몰라요. 이 고통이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그렇죠? 어디로부터 오는지 모르니까요. 누구 손에 있는지 모르니까요. 그러니까 더 괴로운 거예요. 우리는 괴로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모든 고통이, 이 모든 문제가 다 하나님 손 안에 있고 그분이 해결할 것이 그걸 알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문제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 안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걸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모든 계획 속에 우리가 들어있고 이 문제조차도 하나님 안에서 다 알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럼 이 문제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통스럽죠. 아프죠. 힘들죠. 그렇지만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이 겪는 모든 문제를 책임지시니 나는 이 문제 앞에서 괜찮을 수 있다고 희망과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믿으십시오. 모든 것, 모든 문제 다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제가 어떤 친구와 대화를 했습니다. 야, 지옥이 어떻게 느껴지냐라고 물어봤어요. 지옥이 어떻게, 이 친구는 아니고요. 그냥 예를 들어서 지옥이 어떻게 느껴지냐라고 물어봤어요. 그게 지난주거든요. 여러분, 지난주에 산불이 났잖아요. 그 친구가 이렇게 되더라고요. 지옥은 지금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산불이 나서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그렇죠? 그리고 막 연기 때문에 숨을 못 쉬고.
또 뭐죠? 그 일기예보를 보면 그 일기예보가 비가 좀 내려와 이 공기가 깨끗해지는데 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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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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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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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으면 진짜 답답하죠. 하지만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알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기도했던 거 기도한 거 기억나나요? 우리 산불을 위해 또 팬데믹을 위해 기도했잖아요. 그 다음날 약간의 비가 왔어요. 저는 그걸 보면서 그걸 느꼈습니다. 역시 하나님 손 안에 있구나. 해가 떴는데도 비를 조금 내리시는 하나님은 언제든지 이 문제를 당장이라도 해결할 수 있겠구나. 우리가 걱정하고 힘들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맑은 공기를 우리에게 다시 주셨습니다. 저는 그게 우리가 기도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여주기 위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모든 문제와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두려운 일이 있거나 아픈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는 친구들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 모든 것 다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결과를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것 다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달라야 해요. 우리의 status가, 우리의 포지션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우리는 신앙생활에 힘써야 됩니다. 그런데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다 함께 해야 돼요. 이것이 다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친한 사람들하고만 친해요. 세상 사람들은요, 하고 싶은 대로 살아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내가 하기 싫어도 신앙생활을 노력해야 하고, 또한 내가 하기 싫어도 저 친구와 친해져야 되고, 우리가 하나 되는, 나와 생각이 좀 다르고 나와 좀 의견이 달라도 하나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다른 거예요. 두 번째로, 세상 사람들은 문제 앞에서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 안에 모든 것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단순하게 하나님 이거 해결해 주세요, 저 문제 해결해 주세요. 물론 그 기도도 중요해요. 하지만 그보다 여러분들 더 더 하나님을 신뢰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비록 제가 힘들어요 하나님, 그렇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 손 안에 있음을 제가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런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제 하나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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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문제, 여러분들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 작고 큰 문제가 계속 오잖아요. 그거 하나마다 막 반응하지 마시고 어떤 문제 속에서라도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시고 있음을, 우리 안에서 우리를 지키고 모든 문제 속에서 우리를 책임질 것임을 믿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이번 주간에 복음에 합당하게 정말로 복음을 따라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